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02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수학이 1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좀 체력적으로 좀 지친데 <laughs> 죄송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지치다고 해서 그 제자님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좀 많이 좀 힘이 돼서 옆교실로 와서 이제 촬영을 시작합니다. 저도 힘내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제자님들 열심히 하셔서 89페이지 할 거고요. 14번부터 16번까지 풀도록 하겠게요. 잠깐만요. 14번부터 16번까지 풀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조금 오늘 지치거든요. 14번부터 15번까지만 풀게요. 죄송해요. 선생님이 조금 지쳐서 14번부터 15번까지 두 문제만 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해 부탁드릴게요. 89페이지 14번 볼게요. Fx. 어쨌든 쉬는 시간마다 들어와서 풀 건데 오늘 조금 힘이 없네요. Fx가 루트 2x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fx 그래프가 지금 주어져 있어요. Fx 그래프가 좋아요. 잠깐만요. 밑에 그릴게요. 왜 그러냐면 지금 그래프 문제를 좀 읽고 있는데 평행이동을 시키고 있어요. 평행이동을 시키고 있어서 잠깐 fx를 제가 조금 축을 좀 밑에 잡을게요. Fx가 루트 2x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nfx, fx가 2 루트 2x래. 이렇게 지금 주어져 있고요. X는 1, x는 2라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할까요? 이렇게 되어 있네. x는 1, x는 2. 여기 넓이, 요 이제 곡선하고 요 직선의 방정식, 그리고 이제 x축 여기 넓이를 s라고 하겠대요. 색칠 안 할게요. s라고 했는데 색칠할까요? 이렇게 돼 있는데 평행이동했대요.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3만큼. 여기가 지금 제가 이제 무리함수의 꼭지점이라고 생각하고 0,0이라고 하면 지금 2,3으로 꼭지점이 바뀌는 거죠. 여긴 지금 2,2가 되겠죠? 왜냐면 x에 지금 2를 집어넣었으니까 2,2가 2,3으로 바뀔 거니까 이쪽으로 좀 잡아볼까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제 가겠다 이거죠. 아이고, 좀 밑으로 내립시다. 좀 그림이 예뻐 보이진 않는데 이런 식으로 가겠죠. 얘는 이제 f y는 fx-2 플러스 3 이렇게 먹을 수 있겠죠. 여기 2,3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좀 더 잘 그려드렸어야 되는데 좀 죄송합니다. 여기가 2인데 여기가 1이면 좀 그렇죠. 이걸 좀 더 올려서 그려야 되는데 좀 이해 부탁드릴게요. 그런데 y는 이 그래프하고 y는 3 플러스 루트 2. 아, 선생님 핑계 같은데 요즘에 진짜 <laughs> 조금 선생님이 체력적으로 문제가 있나 봐요. 이쁘게 봐주십시오. 집안에 좀 일도 있고 해서 <laughs> 좀 잠을 좀 못 잤더니 핑계죠. 죄송합니다. 이쁘게 봐주십시오. 죄송합니다. 귀여운 척했어요. 죄송합니다. Y는 3 플러스 루트 2, y는 5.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S에 대한 y는 3 플러스 루트 2, y는 5. Y는 3 플러스 루트 2, y는 뭐 3 플러스 루트 2, y는 5 이런 식으로 할게요. Y는 이제 3 플러스 루트 2, y는 5 이렇게 할게요. Y하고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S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요 부분을 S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고 하고 있네요. 근데 재밌네요. 왜 재밌냐면 출제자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넓이의 이동에 대한 얘기거든요, 지금. 왜 그러냐면 지금 3 플러스 루트 2가 나왔다는 얘기는 지금 야이가 요런 얘기잖아요. 루트 2 x 마이너스 2 플러스 3의 얘기인 거니까 지금 3 플러스 루트 2가 나왔다는 얘기는 3 플러스 루트 2가 나왔다는 얘기는 x에 3을 대입했을 때니까 여기가 지금 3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자, 요 간격하고 요 간격이 지금 똑같다는 얘기야. 꼭지점으로. 근데 지금 여기가 0부터 2까지면 여기서 지금 오케이 5가 4 집어넣었을 때구나. 5가 4 집어넣으면 오케이 여기가 지금 4구나. 여기가 4네. 무슨 얘기냐면 제가 무리함수의 꼭지점을 보고 있는데 0에서 지금 2까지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무리함수의 꼭지점 얘도 0에서 2까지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에서 요 앞에 부분을 빼니까 요 부분 좀 그림상은 선생님 제대로 안 그리니까 지금 좀 이상한데 요 부분이 S의 넓이하고 똑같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기가 지금 2에서 여기가 지금 2죠. 그리고 여기 1, 1 이렇게 잘라줬으니까 여기가 1, 1이니까 S가 이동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럼 요 빨간색으로 색칠한 부분은 요 전체 직사각형의 요 넓이하고 요 S를 빼준 거죠. 이 전체 넓이는 뭐냐 이거 전체 넓이는 여기가 4고 0부터 4까지니까 여기가 2죠. 그래서 8이 될 거고 8 빼기 S 그리고 요 부분까지 제가 큰일 날 뻔했네. 요 부분까지 빼야겠네. 아, 진짜 피곤했나 봅니다. 이거 왜 수업이 예쁘지가 않네요. 죄송합니다. 그럼 여기가 3이죠. 3. 3 이렇게 될 거고 여기가 루트 2죠. 그럼 3 루트 2 되겠네. 이렇게 빼주면 되겠네요. 이런 걸 선생님이 어떻게 이렇게 좀 잘 푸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그림상으로는 좀 예쁘게 그려졌는데 칠판이 좀 작아서 제가 처음에 이제 축을 설정할 때 좀 더 예쁘게 설정했는데 이거 좀 밑으로 내리거나 이렇게 좀 했어야 되는데 좀 죄송하고요. 이런 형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미적을 배우지 않았다면 넓이 이동이 이제 테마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선생님은 이제 본능적으로 넓이 이동시키겠다 해가지고 이제 파악하는 겁니다. 넘어갈게요. 4번 되겠네요. 지금 아마 제가 요즘에 진짜 조금 체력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한 문제씩 풀고 싶을 때도 있어요. 아, 왜 그런지 요즘에 좀 체력이 조금 안 돼가지고 빨리 몸이 나아져야 될 텐데 죄송합니다. 15번 볼게요. 15번. 15번 볼게요. 무리함수가 주어졌는데요. Y는 이제 루트 이제 2-x 이렇게 주어졌어요. 뭐 이거를 만약 이렇게 봐도 상관없지만 이렇게 보는 학생도 있겠죠. 평행이동, 이런 형태에서 평행이동해서 이렇게 보는 학생들이 많겠죠. 이게 이렇게 된다 이거야. Y절편은 이거 루트 2겠네. 이렇게. A좌표가 여기 지금 설정이 돼 있거든요. A, B라고. 볼까요? 근데 문제 풀기 전에 좀 반성할게요. 왜냐면 좀 지치다 지치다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제자님들 죄송합니다. 제자님들도 지친데 제가 요즘 매너리즘에 빠졌나 봅니다. 반성하겠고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문득 배우는 학생들이 더 힘들죠. 제가 이제 집안 개인적인 사정이 좀 있다 보니까 좀 제자님들의 어떤 힘듦을 이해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다시는 힘들다는 말은 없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우리 제자님들 너무 아끼고 좋아하는데 좀 죄송합니다. A고요. BC 이렇게 돼 있어요. BC 이렇게, BC 이렇게 돼 있는데 O는 원점이고 OB 더하기 OC를 구하래요. OB 더하기. 근데 이거 너무 간단한 문제 같지 않나요? 아니 OB 원점 O니까 OB는 A고 OC는 B잖아요. A 더하기 B를 구하라는 건데 A 더하기 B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A 더하기 B의 맥시멈을 구하래요. 뭐 문자 단인하죠. 뭐 문자 단인합니다.
그러면 근데 이게 또 y의 그래프가 이미 주어져 있잖아요. Y는 이제 루트 2-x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b가 이런 형태겠죠. B가 루트 2-a. 그럼 양변을 제곱해버리면 b의 제곱은 2-a가 될 거니까 문자다 a로 가는 게 편하겠네요. A는 이제 2-b의 제곱이죠. 바꿨어요. 그러면 y는 2-b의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되나요? A가 2-b의 제곱이니까. 그럼 y는 b에 대한 2차식 이렇게 될 수 있죠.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2에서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4분의 1에서 나올 거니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은 플러스 4분의 9에서 최대값은 4분의 9가 되겠네요. 근데 이게 꼭지점의 좌표 b의 범위가 되네요. B는 1, 4분면 위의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b가 이제 0보다 크고 y좌표가 이 루트 2보다는 작아야 될 거니까 2분의 1, 4분의 9가 되네요. 요 점이 요 범위에 들어가니까 4분의 9가 되겠네요. 이렇게 푸시면 되겠네요. 항상 죄송합니다. 선생님이 조금 더 힘을 내고 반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지치다는 말 없이 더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매너리즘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반성하겠습니다. 노력하는 우리 자녀님들 아끼고 사랑합니다. 물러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